다음 주로 다가오면서 청렴사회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기관과 기업은 물론이고 기독교계 상당수가 김영란법 적용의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9월 28일부터 시행될 김영란법, 기독교계의 해당 사항은 어떤 것일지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에서 알아봅니다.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 이재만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그동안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 김영란법 다음 주부터 즉시 시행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김영란법 하면 그 정식 명칭은 부정청탁 및 그 금품수수 등 금지에 관한 법률인데 그 두 가지죠.
예. 예. 예, 예. 예.
부정청탁하지 말고 금품수수하지 말아라.
예.
무엇이 부정청탁이고 금품수수라는 것은 그 기준이 어디까지인지 이런 점에 대해서 지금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최초 시행할 때는 이 신고에 의해서 이제 결국은 처벌되기 때문에 일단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예. 예. 그렇죠. 그럼 28일 0시부터 즉시 적용이 되는 거죠.
0시부터 적용이 됩니다.
성경에도 보면 너희는 뇌물을 받지 말라 뭐 이런 말씀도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사람을 뽑을 때에 그 모세에게 천부장이나 백부장 이렇게 뽑을 때에 불의한 일을 탐하지 않는 자 이렇게 명시하고 있어요.
네, 예,
또 이제 사무엘 선지자도 보면은 그 고별 설교할 때 내가 뇌물을 받은 것이 있으면 너에게 돌려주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디모데서에 보면은 그 감독이나 집사를 뽑을 때 거기에도 불의한 이, 더러운 이익 뭐 이렇게 해서 그 뇌물이나 부정적인 물질에 대해서 성경은 굉장히 이렇게 완고하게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기독교 정신과도 이것이 연관이 되겠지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사실은 이 뇌물 금지, 이것은 이제 기독교 정신에도 맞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그 뇌물은 금지해야 되는데 그 뇌물인지 선물인지 구분이 사실 우리나라는 좀 명확하지 않았는데, 근데 지금 경우에는 뭔가를 받을 때 내가 이것을 받았을 때 온 세상 사람 누구 앞에서도 떳떳하다 이러면 선물인 것이고, <laughs> 이거를 받고 내가 밤잠을 못 잔다든지 떳떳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일단 뇌물이라고 보는 것이죠.
예. 애매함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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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군요. 예. 예, 예. 그 직무 관련성이 있을 때만 처벌을 했는데 이번 김영란법부터는 있건 없건 간에 이제 처벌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이제 과거에 뇌물을 받았는데 직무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처벌되지 않았어요.
예.
근데 받은 액수가 그렇게 큰데도 직무 관련성이 없는 것 같고 처벌되지 않는 점에 대해서 국민적 정서에 대한 어떤 강한 반항, 뭐랄까, 그 저항이 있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김영란법에서는 일단은 직무 관련성이 있으면 처벌이 됩니다.
예. 예.
근데 직무 관련성이 없더라도 그 한계를 정해서 1회에 결국은 그 100만 원, 또 연간 합계 300이 넘으면 처벌받습니다.
네. 예. 누구에게나요?
근데 대상은 있습니다.
예.
그 대상은 이제 공무원이었는데 공무원 중에 그 대상 중에 들어간 것이 이제 교원과 언론인이 들어갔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종교인의 경우에는 그 김영란법 적용 대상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 예외 조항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의 문화가 좀 정의 문화이기도 하고 또 어떤 상급이나 포상의 또 개념도 있지 않습니까?
네.
또 어떤 그 사례의 어떤 개념도 있는데 그 좀 소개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이제 직무 관련성에 대해서는 이제 직무 관련성이 있으면 이제 3만 원, 5만 원, 10만 원 이 기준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3만 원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뭐 식사라든지, 그다음에 5만 원은 선물, 그다음에 10만 원은 이제 경조사비. 이것을 초과했을 때는 직무 관련성이 있을 때는 요 범위를 초과하면 처벌하겠다는 것이고, 직무 관련성이 없어도 한계를 정해서 1회 결국은 그 100만 원이 넘는다든지 1년 연간 합계 300만 원이 넘으면 이제 처벌하겠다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규정 중에서 예외 조항이 있는데, 예외 조항은 그 상급자가 하급자한테 격려나 포상으로 공식적으로 이렇게 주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당연히 김영란법의 그 대상이 되는 건 아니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통상적인 범위 내에서 제공하는 물품들이 있어요.
네.
가령 어떤 이제 뭐 행사의 주최자가 일률적으로 통상적 범위 내에서 어떤 선물을 준다든지, 이제 이런 경우에는 김영란법의 적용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일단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독교계 내에서의 적용 대상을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예.
그 교계에서도 이 부분이 이제 광범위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종교인에 대해서는 공무원의 범위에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종교인에게 어떤 진짜 청탁을 한다거나 또는 종교인에게 어떤 금품을 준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두 사람 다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김영란법에 전혀 적용이 안 돼요.
예.
그런데 문제는 그 신도들 중에는 그 공무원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종교인은 여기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교인이 어떤 특정 이익을 위해서 신도한테 어떤 부정한 청탁을 하면 이럴 때는 김영란법에 적용이 되는 것이죠.
예. 아, 그렇군요. 그 성도들 간에도.
그렇죠. 성도들 간에도 되고 또 종교인이 그 공무원인 신도에게 부정한 청탁을 하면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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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반 공무원들에게, 신도에게. 예, 예. 아, 예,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종교인이 사실은 객체가 되는 그런 경우, 종교인을 상대로 어떤 청탁을 하는 이때는 이제 이 법의 적용이 안 된다는 것이죠.
예, 예.
근데 문제는 종교인이라고 하더라도 종교인이 어떤 언론사에 대한 임원을 겸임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C채널의 종교인이 이제 C채널의 대표라든지 이렇게 되면 김영란법에 적용이 되고, 또 뭐 국민일보라든지 이런 언론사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겸직하면 김영란법에 적용이 됩니다.
예. 예. 대표라든지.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죠. <laughs> 예. 예.
그리고 교원도 뭐 쉐마 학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등록된 대안학교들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겸직을 하고 있으면 이 김영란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예. 이제 그렇군요.
네.
뭐 신문사 임원, 또 대표, 또 학교의 이사장, 또 교수를 겸직할 수도 있고 등등 뭐 그런 상황일 경우에는 적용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아마 이번 기회를 통해서도 기독교계 내 교계에서도 그 자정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예.
예, 이거에 대한 기대치도 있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김영란법이 생겼으니까 이제 자정 작용이 이제 상당히 커질 것이다.
예. 예.
근데 특히 기독교의 경우에는 이런 자정의 양심이나 도덕이 더 높은 수준에서 모든 걸 판단하는 그런 그 입장에 있기 때문에 크리스찬의 경우에도 결국은 더 크게 자정작용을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또 하나는 이제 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그동안은 우리나라는 진짜 정의사회이기 때문에 정의 흐르는 사회이기 때문에 뭔가를 부탁했을 때 그걸 들어주지 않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예. 그렇죠. 예. 어려웠죠.
그걸 또 안 들어주면 저 좀 출세했다고 해서 결국은 저렇게 힘을 주지만 언제까지 저 자리에 있나 보자 이런 비난도 들을 수 있고 상당히 어려웠는데 이제 김영란법이 생겼기 때문에 적어도 이걸 들어주면 너도 처벌받고 나도 처벌받고 그래서 결국은 들어주지 않을 수 있는 어떤 확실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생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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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자정의 그런 파장이 좀 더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은 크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그 변호사님, 사회적으로도 좀 이 김영란법에 대한 우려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좀 기대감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사실 법이라는 것은 이제 도덕이 결국 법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이제 도덕보다도 이 법의 경우에는 이제 강제성이 있죠.
예. 예. 그렇죠.
지키지 않으면 처벌받으니까. 그래서 법은 그 도덕의 최소한일 뿐이에요.
아.
그런데 문제는 크리스찬의 경우에는 김영란법이 없더라도 사실은 이 도덕적이나 윤리적인 면을 상당히 중시하고 수준이 상당히 높은 단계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김영란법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그렇게 크게 종교인들은 크리스찬은 생각할 필요 없어요.
맞습니다. 예.
그동안 법보다는 사실은 도덕적 입장에서 살아왔다면 그러면 김영란법이 있다고 해서 결국 문제될 건 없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으로서 사실 크리스찬의 정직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SNS 시대이기 때문에 정직하지 않으면 다 드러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SNS 시대에 정직하기만 하면 사실 거칠 것이 없죠.
예.
김영란법뿐만 아니라 모든 법 앞에서도 거칠 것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크리스찬들한테는 오히려 김영란법이 사실은 모든 사람이 더 자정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설득하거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말씀 나눈 대로 법보다 더 중한 신앙의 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그 변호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근본 기회가 기독교계도 좀 자정 능력을 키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미가서에 보면 유다가 멸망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불의한 물질을 탐한 그것 때문이었거든요. 오늘 믿는 사람들이 좀 더 본이 되는 그러한 사회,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